찬원이를 사랑해, 찬원이를 사랑해, 우리는 찬스예요.
찬원이를 사랑해, 찬원이를 사랑해. 우리는 찬스예요. 춘둥하게 부끄러움이 많은 청년이 슬금슬금 나오더니 오 하는 거예요. 트로트가 그런 느낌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 그리고 울지마를 들었는데 와, 감동이 감동이 저는 울 수밖에 없었어요. 이럴 수 있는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제 모습이 너무나 달라져가 있는 거예요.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사내잖아요. 어느 누구나 다 빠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는 평생 동안 가수를 응원해 본 적이 없었어요. 빠져본 적이 없었는데 정말 머리에 딱 꽂혔어요. 내 목숨이 다한 날까지 얘랑 같이 가겠다. 제가 마음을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황당한 거예요. 평생 자기만 바라보고 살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냥 한 사람이 더 생긴 거예요.
올 일월 구일 날 풋풋한 한 대학생이 진또배기를 부르는 순간 아 하는 감탄 외에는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고, 너무 잘생겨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저는 딸 둘밖에 없는데 막둥이라 생각하고 찬원이를 열심히 응원하려고 했습니다.
생활이 거의 바뀌었어요. 조그마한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 손님 많이 오는 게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어, 찬원이 와야 되는데. <laughs> 요즘에는 휴대폰을 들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에 휴대폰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루에 한 세네 시간밖에 못 자는데도 피곤한 줄 모르는 거예요. 잠깐 잠깐 낮에 졸다가도 깜짝 깨가지고 어, 시간 놓치면 안 된다 해서 알람이 눌리면 금방 눈을 뜨게 되고 한 이십 대로 돌아갔나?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찬원 사랑합니다.
찬원이 때문에 자꾸 인터넷을 알려고 노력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도 검색하게 되고 요새 많이 자면 네 시간, 보통 세 시간 이렇게 자는 게 일상이 달라졌어요. 이찬원한테 막 전념을 하다 보니까 남편한테 제가 간섭을 안 한대요. 그래서 편한 부분도 있다고.
술을 일도 안 먹는데 막걸리를 지금 여섯 박스째 샀어요. 친구 한 박스 보내줘서 홍보하라고 하고 주변에 찬스분들 나눠주고 지금도 한 박스를 주문해놓은 상태입니다. 괜히 찬원님 싫어하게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택배 저희 집으로 오게 안 해요. <laughs> 피자 처음 나올 때 같이 먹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자 같이 먹을 사람을 수소문 하다가 친구를 만나서 야, 내가 피자 쏠게. 찬원이 피자 나왔다 그러니까 응가해라 이러면서 친구가.
찬원이가 광고 나오니까 무조건 사게 돼요. 특히 막걸리 좋아하거든요. 찬원이 나오는 한 막걸리 박스로 사다 놓고 천연식초 좀 넣어갖고 들고 다니면서 조금 조금씩 마셔요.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정말 정말 좋아요. 한길 막걸리 최고입니다.
부산 콘서트 마지막 콘서트에 찬스들을 위해서 퇴근길에 잠시 나와서 인사를 해주는데 보는 순간 아, 역시 연예인이구나. 역시 최고야.
부산 콘서트에서 노랑이를 다 치장하고 앉았는데 찬원이 나오시면서 엄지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걸 해주시는데 와, 너무 기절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막 울었어요. 거기 앉아가지고 아, 막 감동의 눈물을 흘렸죠. 우리가 생일 노래를 불러주기로 약속을 다 했었어요. 갑자기 찬원이 앞에 왔는데 깜깜한 거예요. 그냥 생일 노래는 온데간데 없어요. 찬원아 잘생겼다, 찬원아 사랑한다, 찬원이 최고다, 찬원이 너무 잘생겼다 이런 말만 하고 생일 축하하고 전혀 못 불러줬어요. 지금 <laughs> 찬원이 생일 축하해, 사랑한다, 찬스가 있다.
저는 만나본 적은 없는데 힘이 닿는 데까지 찬원이를 위해서 일하다가 소리 없이 사라지더라도 정말 찬원이를 한 번도 못 보더라도 제 인생을 걸었어요. 찬원이 화이팅입니다.
찬원이가 나타나기 이전에는 손주한테 푹 빠졌죠. 그래서 부산에서 서울을 한 달에 막 여럿이 왔다 갔다 하고 했는데 할머니는 찬원이 진또배기에 빠져서 지금은 뭐다, 며칠만 기다려 이러면서 큰 손자가 열 살인데 진또배기 하고 한 보름 정도 지났을 때 할머니가 보면 맨날 이어폰에 진또배기 노래를 듣고 있으니까 엄마 할머니 또 진또배기, 할머니 진또배기 이러더라고요.
손녀들이 일요일마다 전화가 오거든요. 그러면 예전에는 손녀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화상통화에 막 매달려 있었어요. 요새는 그냥 남편한테 다 맡겨요. 덕질한다고 바빠가지고. 제가 좀 편하게 응원하고 싶어가 남편 보고 다른 여자 가수 좀 좋아하라고 추천해 줬어요. 근데 남편이 안 한대요. 저만 좋아하겠대요. 아유, 힘들어 죽겠네요.
딸한테 살짝 어, 엄마가 조금 요즘 너무 심한 것 같다. 아빠가 엄마 눈치를 꽤 많이 본다. 제가 집중하고 있는데 아 잠깐만, 내가 막 엄마 그런 게 해도 별 소용없어요. 뭐 그런 걸 하고 그래요. 그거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들하고 한 번은 싸웠어요. 네 동생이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나 이러니까 엄마가 행복하려고 하시는데 자꾸만 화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뜻대로 안 되니까. 저희 딸이 맨날 엄마는 아들만 좋아한다고, 엄마는 맨날 아들 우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지금은 아들하고 둘이서 찬원이가 좋나 아들이 좋나 이러면 대답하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 <laughs>
바람처럼 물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잡지
잡지를 말고 잡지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면. 이찬원 사랑해.
찬원아 안녕. 너무 보고 싶어. 이 세상에 태어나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찬원이가 없었다면 이런 행복을 못 느꼈을 거 아니야. 나에게는 찬원이가 왕자님이야. 그래서 내 필명이 행복 프린스야. 우리 왕자 영원히 사랑할게. 안녕.
찬원아 반가워. 앞으로도 항상 우리 찬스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있으니 몸 건강히 잘 챙기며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많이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찬원아 사랑해.
찬원아 안녕. 큰엄마이고 싶은 <laughs> 마음을 가진 엄마고, 우리 곁에 와줘서 너무 고맙고, 열심히 잘 살아줘서 너무 고맙고, 노래해줘서 너무 고맙고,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어. 파이팅하고 빛나는 찬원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찬원아 응원한다. 사랑한다. 찬원아. 찬원이 사랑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